안녕하세요. IT리더 리더입니다. 서울 100K, 50K를 도전하러 왔습니다. 와, <laughs> 제가 2년 전에 이 서울 100K, 50K에 도전을 했었습니다. 그때 달리기의 맛을 조금 알고 이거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서 도전했었는데 정말 그때 죽을 뻔했습니다. <laughs> 완주 시간이 13시간이 넘었습니다. 정말 고통스러운 레이스였는데 이제 2년이 지났잖아요. 그리고 제가 그때보다 많이 성장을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얼마나 시간을 단축할 수 있을지 궁금했습니다. 오늘도 스틱 없고요. 그냥 제 몸으로 50K를 이겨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대회장의 모습입니다. 현재 비가 내리고 있고요. 오전까지 비가 내린다고 이렇게 일기예보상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오전에는 조금 힘든 레이스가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부스들이 있는데 이제 비가 와서 비를 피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다 같이 5, 4, 3, 2, 1, 출발합니다! 자, 오늘 김홍빈 체육진흥 과장님 그리고 동아일보 강영길 기획위원님 같이 여러분들께 핸드벨 울리면서 응원하고 있어요. 여러분 잘 다녀오세요. 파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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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출발할 때는 천천히. 자, 우비 중간에 벗어서 길거리에 절대 버리시면 안 돼요. 자기가 입었던 우비는 본인 가방에 꼭 넣어서 벗어주시고 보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안전하고 건강한 레이스 그리고 행복한 레이스 즐기고 오시기 바라겠습니다. 파이팅! 잘 다녀오세요.
오늘 함께할 스마트워치는 숨토 레이스 2하고 가민 포러너 970입니다. 재미있게 달려보도록 할게요. 지금 시간은 새벽 5시 30분이고요. 제한 시간은 14시간입니다. 오르막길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조금씩 산 방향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1km 6분 50초.
초반에는 다 도로를 따라서 뛰는 구간입니다. 네, 본격적인 uphill 구간이 나왔습니다. 드디어 이제 산길로 들어왔습니다. 2km 9분 3초, 3km 7분 25초. 완만한 오르막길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4km 7분 10초. 초반에 코스가 좋네요. 자, 인왕산을 오르고 있습니다. 끊임없는 계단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5km 16분 27초. 안개가 껴서 하나도 안 보입니다. 병목 현상 때문에 멈췄습니다. 이제 내려가고 있습니다. 6km 13분 14초. 7km 10분 9초. 안녕하세요. <laughs> 화이팅! <laughs> 자, 도로를 따라서 뛰고 있습니다. 다시 산을 오르고 있습니다. 8km 8분 42초. 뛰기 좋은 길이 나왔습니다. 9km 9분 49초. 11km 9분 2초.
일시피가 나왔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반갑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여기는 11.2km 지점이고요.
물 양쪽에 있습니다. 물 양쪽에. 화이팅 화이팅!
아미노바이탈
화이팅 화이팅!
이거 있고요. 약과도 있고 바나나도 있고 포도도 있고 빵도 있고 그리고 음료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도 음료 있습니다.
급하게 안 가도 미끄럽습니다. 조심하세요.
맛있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맞습니다.
자, 보급 꽉 채우고 출발했습니다. 13km 12분 30초. 돌이 미끄러워서 하마터면 넘어질 뻔했네요. 은평 둘레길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14km 10분 27초. 15km 11분 8초. 계속 둘레길을 따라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16km 11분 22초. 네, 산을 내려와서 공도로 뛰고 있습니다. 17km 7분 10초. 와, 멋지네요. 와, 서울에 이런 곳이 있었네요. <laughs> 너무 멋집니다. 18km 6분 17초. 계속 뛰기 좋은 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19km 6분 6초 북한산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4시 묘역길이라고 합니다. 20km 7분 32초. 네.
네, 장비 체크합니다.
네, 이쪽이요.
본부에 가셔갖고
100K, 50K, no. 이렇게 세 개 보여주.
휴대폰, 보온 담요, 방수 자켓. 여기서 장비 체크했고요. 저거 없으면 탈락입니다. 바나나 있고요. 방울토마토 있고, 네, 빵 있고, 위에 음료 있습니다.
이쪽에 국수 있어요, 국수.
그리고 국수가 있다네요. 와, 와, 여기서 국수를 주고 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미 서로 두 개 먹었어요.
응?
너무 감사합니다. 이거 뿌리면 목이 나나요?
어이구, 저 발목. 감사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일로 가나요?
네, 오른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네. 화이팅!
화이팅!
자, 보급했고요. 국수도 먹었고, 이제 가장 높은 북한산에 올라갑니다. 자, 여기를 올라가는 거예요. 여기가 오늘 코스에서 가장 난이도가 센 곳입니다. 22km 11분 44초. 너무 멋지죠? 꼭 조선시대에 <laughs> 온 것 같은 느낌이네요. 아이고, 23km 12분 40초. 그래서 북한산 정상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우와, 물 무섭네요. 급경사를 오르고 있습니다. 아직 초입부인데 <laughs> 벌써 힘드네요. 와, 난코스가 나왔습니다. 와, 오! 일단 퍼야 되겠습니다. <laughs> 살짝 발이 물에 빠졌는데 무사히 통과했습니다. 23km 15분 4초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25km 18분 25초 정상에 거의 다 와갑니다. 27km 10분 53초 계속 내려가고 있습니다. 28km 12분 22초 29km 12분 19초입니다. 이제 거의 다 내려왔습니다. 세 번째 CP 왔습니다. 여기 음료 있고 간식 저쪽에도 있네요. <laughs> 그리고 아메리카노도 주고 있고 보리차도 있습니다. 와, 먹을 게 많네요.
아이스 커피 <laughs> 맛있습니다. 자, CP3에서 보급 채웠고요. 이제 20km만 가면 됩니다. <laughs> 이제 큰 거 끝났기 때문에 지금 다리가 아프긴 하지만 무사히 완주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32km 11분 17초. 33km 10분 34초. 34 8분 52초. 35km 9분 22초. 36km 13분 38초. 37km 11분 59초. 38km 11분 17초. 39km 9분 59초. 40km 8분 39초. 바나나 있고요. 뭐 새로운 게 있네요. 그리고 음료 있고요. 이제 10km만 남았습니다. 에너지 보충하고 이제 마지막 10km 잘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laughs> CP 지나자마자 또 오르막길이 나왔습니다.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42km 12분 19초. 이제 막판에 오르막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43km 15분 3초. 44km 15분 9초. 와, 네, 날씨가 맑아져서 다리에서 쥐가 날려가네요. 45km 14분 3초. 서울 100K, 50K는 막판에 오르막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가 좀 힘들게 느껴지실 거예요. 와, 숙정문입니다. 멋지네요. 현재에서 과거로 들어간 느낌입니다. 어필이 나왔습니다. 와, 높네요. 와, 와, 드디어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내려갑니다. 47km 10분 7초. 48km 8분 50초. 다 와갑니다. 계측 종료. 서울 100K는 여기서 계측 종료를 하고 광화문 광장까지는 걸어가면 되는 거예요.
만세 전력 질주 1131번 완주 성공!
자, 무사히 완주를 했습니다. 오늘 기록은 9시간 35분 31초. 대박이죠? <laughs> 제가 여기 처음 나왔을 때 13시간이 넘었거든요. 한 3시간 이상을 땡겼네요. 아, 오늘도 힘들었지만 그래도 그 사이에 제가 체력이 많이 좋아졌던 걸 느꼈고요. 그리고 재밌게 잘 달렸습니다. 자, 그럼 완주 기념품은 뭘 줬는지 같이 확인해 볼게요. 완주 자켓을 받았습니다. 짜잔. 오, 엄청 예쁘죠? 여기에 서울 100K라고 써 있고요. 모자도 있고 뒤쪽에 이렇게 큼지막하게 서울 100K, 50K 피니셔라고 쓰여 있습니다. <laughs> 완주하면 이렇게 자켓도 줍니다. 그리고 신의주 찹쌀순대 <laughs> 거기서 식사를 하라고 이렇게 식사권 줬고요. 그리고 이렇게 간식 세트를 줬습니다. 열쇠고리가 여기 안에 들어있고요. 그리고 밀크 파운드 빵을 줬고요. 그리고 귀여운 미니 사이즈의 바나나도 줬고요. 그리고 소이조이 아몬드 초콜릿 바, 아까 CP에서 먹었던 건데 이것도 좋네요. 그리고 링티 제로 음료, 그리고 더 담백 음료 이렇게 줬습니다. 망고커 과일을 줬습니다. <laughs> 정말 풍성하게 주네요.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메달, 완주 메달입니다. 완주 메달 정말 예쁘지 않나요? 앞에는 50K라고 이렇게 쓰여 있고요. 뒤에는 각인 서비스 해줬어요. 그래가지고 제 이름하고 그리고 기록까지 새겼습니다. 아, 리벤지 성공입니다. <laughs> 자, 다음 대회는 뉴발란스 10K에 나갑니다. 아, 그 영상도 기대 많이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10월달에는 정말 많은 대회들이 또 예정되어 있습니다. 서울 레이스 하프 마라톤 제가 페이스메이커로 나가고요. 그리고 제주 70K 트레일러닝 나가고, 그리고 일주 후에 춘천 마라톤 풀코스에 뛰고요. 그리고 또 일주 후에 JTBC 풀코스도 뜁니다. <laughs> 미쳤나봐요. <laughs> 응원의 의미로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우리 또 만나요. 안녕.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